오늘 친구 집에 놀러 왔습니다. 친구, 새로운 친구, 교회에서 알게 된 동갑내기 있어갖고 한국 사람이고요. 독일에서 왔다 그래서 만나러 왔습니다. 디저트 사서 지금 가보겠습니다. 아, 정말요?
나도 몇 개 저기
응. 친구 집에 놀러 왔네요. 떡볶이, 김밥, 예, 만두.
시장만 조금 몇 개 했는데, 어, 나도 나도 찍어가지고
음.
나 오늘 이거 하면서 아 거의 이제 그 사진들 거의 작년 작년에 찍은 사진이에요.
음.
샤워기가 물이 그냥 막 쫙 되게 잘 나와요.
예. 아. 어허. 내일 도시락 준비, 남편과 큰딸이 들고 갈 도시락입니다. 브로콜리, 그리고 닭, 음, 크림 소스에 구운 닭, 그리고 rice. 왜 이렇게 시끄럽냐?
Amerika macht jetzt das, wo
파 사온 걸 한 번 더 먹어보려고 이렇게 수경재배로 키우고 있습니다. 한 번은 더 먹을 수 있겠네요. 파가 비싼 건 아닌데 가끔 이제 집에 파가 떨어졌을 때 사용할 목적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키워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올키드 난을 수경재배 한번 해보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뿌리가 상태가 안 좋은 올키드, 어, 난인데요. 이거 뿌리 다 털어버리고 물에 한 삼십 분 담궈뒀다가 뿌리, 어, 제거한 후에 그리고 지금 이틀 말리고 있습니다. 이틀 말리고 나서 물을 한 이 센티미터 주고 그리고 오 일 동안 놔뒀다가 다시 이틀 말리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네요. 한번 시도해보고 뿌리가 잘 자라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여기 한 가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빌로 앤보크의 접시인데요. 사계절을 그린 작가가 그린 그림이 담겨있는 접시입니다. 요거는 사실, 어, 벽걸이용으로 제작되어서 팔린 제품들인데요. 요거를 제가 옥션 사이트에서 사갖고 뒤에 벽걸이를 제거하고 접시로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요거 파는 사람들이 하나씩 깨지고 그러다 보니까 다 있진 않고 겨울만 있는 사람, 뭐 봄만 있는 사람 이렇게 있어갖고 다행히 제가 세 사람한테서 이렇게 접시를 여섯 개를 저렴하게 샀습니다.
뭐 옛날에 산 사람들은 하나에 백 프랑 이상씩 주고 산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어떤 거는 하나는 십 프랑, 어떤 거는 이십 프랑 뭐 이렇게 해서 여섯 개를 세 사람으로부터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하나씩 꺼내 쓰는 재미가 있어서, 요거는 dishwasher에는 넣지 않고 그냥 디저트용으로 먹고 그냥 손, 손으로 씻어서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요. 되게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갖고 이렇게 Naive Malerei 여러 가지 가-, 가을, 겨울, 요거는 봄, 요게 여름인 것 같네요. 여름 텔러, 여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가을. 이렇게 해서 지금 겨울이니까 겨울을 하나 이렇게 먼저 앞에 전시해 놓고 철마다 바꾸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네 개만 샀다가 손님 오고 이러면 디저트 낼 때 한 여섯 개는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구입을 더 했습니다. 다행히 나와 있는 게 있더라고요. 운이 좋았습니다. 짜잔. 이거는요, 딸이 받아온 건데 판톤, 파네토네, 파네토네인데 <laughs> 포장이 너무 과하게 되어 있는, 너무 예뻐서, 포장이 너무 예뻐서 절, 절대 뜯어서 먹을 수 없는 <laughs> 그런 포장입니다. 판토네, 판, 파네토네는 그렇게 얼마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여기 자기 회사 사장님 비서실에 계신 분이 딸내미를 좋게 봤는지 그런 거 사장님께 선물 오면 나눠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이걸 얻어왔는데, 야, 아까워서 이걸 <laughs> 어떻게 먹지? 뜯지를 못하겠네. 파네토네를 특별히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 포장이 너무 부드럽고 예뻐서 고민이네요. 이걸 어떻게 할지. 너무 예뻐요. 정말 못 뜯겠다. 여기 또 하나, 우리 요거는 작은 딸이 엄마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회사에서. 엄마 이거 원해? 이러는데 예뻐서 그래 원한다 이러고 이제 근데 이제 단서를 붙였죠. 공짜면 갖고 와라. 공짜 아니고 살 거면은 사지 마라 그랬는데 얻었나 봐요. 그것도. 잠깐만. 아주 예쁜 크리스마스용 티포트. 그래서 이거 상자에 담아놓고 크리스마스 때 꺼내서 사용하는 걸로 하려고요. 너무 귀여워서 참 예쁜데 요게 모티브가 크리스마스가 아니었으면 제가 그냥 매일 쓸 텐데 모티브가 크리스마스여서 요거는 지하실로 갔다가 크리스마스 시즌에 다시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콜라비로 깍두기 담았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김치보다 이걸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아삭아삭한 맛이 아주 식감이 좋습니다. 야쿠르트 조금 넣어갖고 간단하게 만든 콜라비 김치. 꽃병을 하나 샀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요즘 이제 튤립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꽃병이 마침 딱 어울리는 꽃병이 없어서 너무 크거나 너무 작거나 해서 조금 중간 사이즈를 하나 사봤거든요. 이것도 생각보다 크네. 좀 작은 거 생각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마침 세일해갖고 오십 프랑 하는 거를 이십오 프랑 반값으로 샀습니다. 좀 높다 근데 이거 어떡하지? 너무 높은데? 튤립 담기에는 조금 높은데 다음에 꼭 사서 한번 넣어봐야겠네요. 사이즈를 생각하고 산다고 샀는데 이런 <laughs> 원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큽니다. 이게 아예 들어가지도 않네요. 어이, 아쉽네. 너무 크네. 그래서 물건은 보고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어떡하냐? 이렇게 그냥 구석에 밀어넣는 걸로 해결해야겠네요. 아직도 눈에 좀 거슬리네. 쇼핑하다 보면 이런 일이 가끔 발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꽃병이 마음에 안 들어갖고 직접 보고 사려고 쇼핑몰에 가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게 오니까 조금 기분이 안 좋고 오늘 날씨도 좋고 특별히 할 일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남편도 출, 어, 출근했고요. 그래서 잠깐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사고 싶었던 진즈가 있어갖고 청바지 지금 세일 기간이어서 입고 거 있으면 하나 살까 싶어서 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짜리몽땅 해본다. 저희 비디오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앞으로 별로 안 이쁘고 뒷판은 이쁜데 어, 요거 이쁜데 너무 좀 작은 것 같아. 벌어지는 게 귀여운데 폭이? 음, 요거는 조금 귀여운 스타일이네요. 이렇게 치마 입고 입어도 이쁠 것 같고 여기서 요거는 엠 사이즈인데 약간 할랑하긴 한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예쁜 블라우스네요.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개, 한두 개만 사려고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몇 가지가 있어서 그냥 사가야 될 것 같네요. 뭐 십 프랑밖에 안 해갖고 여성스럽게 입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zara에 왔습니다. 온 김에 어, 이런 치마도 너무 싸게 나와 있네요. 십 프랑이면 살 수 있는 치마 이런 걸 하나 들고 와도 되겠네. 와, 이런 게 지금 십육 프랑이네요. 너무 싼데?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이도 괜찮습니다. 이거 십육 프랑짜리 바지. 오, 너무 편한데요?
Er lebt Abgasse.
어, 어, 시원하고 이거 너무 괜찮네. <laughs> 길이가 길 줄 알았는데 고무줄이 있어갖고 괜찮습니다. 이것도 사야 되겠네. 아줌마 몸빼 바지처럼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십삼 프랑짜리 바지 조금 큰데 그냥 할랑하게 입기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요게 더 이쁘네요. 요게 오십 프랑. 요게 이쁘네. 여기 깊숙이 넣어뒀던 화분 마음에 안 들어서 넣어뒀었는데요. 남편이 오더니 마음에 든다네요. 그리고 <laughs> 참 신기하게 이날 요 장미를 남편이 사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꽂아보니까 뭐 그런대로 한 번씩 사용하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마음이 풀렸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여기 색이 생각외로 마음에 안 듭니다. 이렇게 한 번씩 사용하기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반값 주고 샀으니까 천만다행이지. 이렇게 많이 샀네요. 전부 세일. 딱 한 개 바지 하나 세일 아닌 거 사고 보면 다 뭐 십이 프랑, 십 프랑. 근데 되게 이뻤어요. 이건 심지어 육십오 프랑짜리가 십, 십오 프랑이니까 너무 이번에 잘 산 것 같네요. 요것도 보면은 사십오 달러가 십삼 프랑. 요거 하나 정말 정가 주고 샀네. <laughs> 다른 건 전부 다 뭐 십삼 프랑, 십이 프랑 뿌듯합니다. 싸다고 다 안 이쁜 게 아니고 다 이뻐서 마음에 듭니다.
이 룩도 꽤 마음에 드는 조합인데요. 요것도 한 십오 프랑, 요거 십이 프랑인가? 정말 저렴하게 샀습니다. 어, 이번에 갔는데 세일을 너무 많이 해갖고, 근데 지쳐서 못 사지. 저는 후리리 후리리 휘리릭 보고 고른 것 몇 가지들인데요. 너무 많이 골랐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룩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바지를 제가 십오 프랑 주고 샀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름에 너무 시원하게 찰랑찰랑 거리면서 입을 수 있는 고무줄이 있어갖고 치마처럼, 치마처럼 보이는데 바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 바지가 오늘 산 거 중에서 제일 비싼 바지입니다. 오십 프랑. 이거 마음에 들어서 요거는 정가 주고 샀고요. 다른 거는 다 세일해갖고 싸게 샀습니다. 다행히 제 길이에 맞는 바지가 있어갖고 너무 잘 샀습니다. 오늘 산 옷 중에 요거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요게 십 프랑 치마, 그리고 위에 것도 세일해서 십오인가 이십인가 이렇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하, H&M에서 피한 치마 안 사고 여기 사길 잘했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